역겐지 빙사다운 미스터 물리서.
골풀에 숨었네. 우주야, 키라키즈 5월호 보고 있어?
응, 여기가 내가 가고 싶은 원더파크야.
우와, 원더파크? 자연과 우주가 살아 숨쉬는 미디어 체험 공간인가?
서울대공원 2층에 만나면 갈 수 있대.
그럼 우리 원더파크 가서 지도 스티커 모아볼까?
네, 당장 가요.
지금 가볼까?
고고싱!
도착했다. 미디어 속 세상 체험할 수 있는 원더파크야, 우주야.
와, 여기가 원더파크구나.
응, 우리가 키라키즈에서 봤던 그곳이야. 들어가 볼까, 우주야?
네, 좋아요.
들어가 보자. 우와, 여기가 위대한 숲이야.
우와!
우주야, 여기서 우리 스티커 모아볼까?
네! 와, 저기 사자다!
사자다. 우와, 사자도 있네.
와, 여기 코끼리다!
진짜 동물 같다.
아, 신기하다. 내 발에서 왜 꽃이 나올까?
진짜 같아.
여기 아빠랑 하나다. 여기랑 너구리도 있네. 코끼리도 있네.
우주야, 기후대에 따라 산의 동물을 알아볼 수 있대.
아, 그렇구나.
우리 핸드폰 한번 켜볼까?
밍, 콩.
우와.
와, 여우다. 사슴이다.
맞자.
우와, 저기 달팽이도 있고, 방울도 있고, 개구리도 있어.
우와.
코끼리다.
와, 진짜 여기 초원에 온 것 같아. 같아, 진짜.
영길이나.
아, 위대한 숲.
근데 개미 알이 저렇게 낮다가
그렇지. 우주야, 저기 보이는 거는 뭘까?
무단벌레.
우와, 우주 잘 맞췄어요.
우와! 엄마, 나 카멜레온이랑 사진 찍을래.
사진 찍을래? 우와.
우와, 벌집이다.
우와, 우주야, 위에 봐봐.
오, 얼건이다. 여기 거미도 있네.
우와, 엄청 크다. 자, 두 번째도 스티커 완료.
문어다.
빨판이야, 문어 빨판.
문어 빨판이 아주 커. 낚시를 할래요.
낚시하고 싶어? 우와, 가볼까?
먹었지. 두 개를 잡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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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를 잡았다.
우와, 두 개 잡았어?
아이고, 큰 물고기를 잡았네.
우와. 우주야, 물고기 잡느라 고생했어. 우리 놀라운 바다에도 스티커 붙여볼까? 우와, 벌써 3개나 모았네.
여기가 어디지?
우와, 여기가 뭐야?
우와! 여기가 어디지? 불새다!
우와, 저거 봐봐.
다섯 명이 5명도 있네.
오, 진짜 움직이는 것 같아. 우와. 우주 수영하는 거야? 오, 고래다! 우와, 갑자기 공룡이네?
개굴 티라노사우루스다. 개미다!
놀랬어. 박쥐다!
점프! 점프!
어? 뭐지?
우주야, 이거 중앙에.
요술 램프! 오! 나왔어! 알라딘이 나왔어! 아니, 우와! 진짜 알라딘이다. 이거 봐봐. 잠깐만.
엄마도 밟아봐요. 밟으면 소리가 나요.
우와! 우주! 몰표가 숲이네.
포대전 여기야.
찾아볼까?
엄마 여기서 같이 그림 그려봐요. 이거는 연두색. 엄마 저기 우주다.
우주가 어디 있어? 우와. 햄버거 만들고 싶어요?
햄버거랑 감자튀김.
와, 진짜 우주 같다. 둥둥 떠다녀봐. 둥둥.
지구다.
와, 우주가 여러 명이야. 와, 여기도 우주 같다. 드디어 7개 다 모았네. 오늘 어땠어, 우주야?
기분이 좋았어요.
기분이 좋았어. 어떡해? 다시 오고 싶어?
네.
오늘 하루도 몸도 쑥쑥 자란 시간이었네. 즐거운 기억으로 오래오래 간직하자.
네.
우리 우주 최고였어, 최고.
네.
다음에 또 오자. 안녕.